너무 맵다는 이유로 덴마크에서 리콜 사태까지 일어난 불닭볶음면이 해외 시장에서 다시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삼양식품 깜짝 홍보대사 해준 덴마크 thank you! 24일 구글 검색 트렌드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불닭 검색량은 지난 12일 덴마크 정부 리콜 발표 직후부터 2주 새 수직 상승했습니다. 구글 웹 검색량 기준으로는 덴마크, 불닭 리콜, 불닭 덴마크가 2주 새 2000% 이상 급등해 검색어 1위에서 3위를 기록했으며 유튜브 1위 검색 키워드도 덴마크 불닭이었죠. 불닭볶음면의 인기가 오르면서 10여 년 전 인기를 끌었던 불닭 챌린지가 글로벌 곳곳에서 재점화됐는데요. 불닭 챌린지의 역주행 원인은 덴마크 보건당국의 리콜 조치 때문입니다. 덴마크 보건당국이 캡사이신 수치가 너무 높아 소비자가 급성 중독을 일으킬 위험이 있다고 발표하면서 세계적 관심이 폭증했죠. 이에 삼양식품은 국내 공인기관과 함께 캡사이신 수치를 측정한 뒤 지난 19일 덴마크 보건당국에 반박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덴마크 보건당국은 제품 전체 중량을 기준으로 캡사이신 수치를 측정했는데요. 삼양식품은 제품 전체 중량이 아닌 액상스프 중량으로 캡사이신 수치를 측정해야 한다고 주장했네요. 오히려 불닭볶음면 홍보대사가 되어버린 덴마크 정부 덕분에 삼양식품은 불닭 챌린지를 마케팅에 적극 활용하고 있는데요. 불닭 챌린지가 전 세계를 강타해 중독적인 K 매운맛이 널리 퍼지게 될지 기대해볼까요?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